문을 열었습니다.
아니 씨, 사람 얼굴을 내밀어야지.
응?
얼굴을 내밀어야지. 버르장머리 진짜 집 좀 치우고 살지. 이게 뭐냐 이게.
아, 하지 말라고. 아, 끄라고.
아, 아 이게 뭐야 나. 쓰레기장, 쓰레기장.
아니야.
십구 분.
체중계, 체중계에다가
네.
에이치 이십사에서 삼십육.
저쪽이다. 얼마나 아파.
그래? 난 치즈. 치즈.
치즈 네 거잖아.
이거 봐, 물도 사 먹어야 된대. 생수 한 병에 이천 원이래.
물 사 먹어야 된대? 잘 먹네. 똑같나? 간다. 그래, 다 있다니까. 오, 도마. 벌레는 없겠다. 도마뱀 <laughs> 기어다니는 거 보니까. Thank you.
Uh, water, tea, coffee is free.
Yeah.
Beer not free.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And drinking water inside also for free.
감자 한 모금 해가지고 장가놓은 것도 잘하고. 밥이 먹고 싶었어.
진짜 잘 먹어, 씨. <laughs>
아, 뜨거. 코카콜라.
와, 안 판다.
정도 보시면 여기 아홉 시부터 다섯 시까지 뭐 못 파는지 모르겠어요. 뭐 하는 데야?
어디로 가야 돼?
일라 우회전.
어, 잘하네, 내비네. 어우, 더워. 오, 카페인가? Beer is good. 오, 맛있겠다.
어, 뭐, 뭐,
주변에 되게 지저분한 것 같은데 이렇게 하얗게 한, 한 군데가 있으니까 튀긴 한다, 그지?
그러니까 잘해놨네.
됐네. 아, 벌써 벌써 땀이 주룩주룩 나네. 지금 맞나? 여기 시원하다. 근데 싸지 않냐? 천백, 천백이면은 만 이천 원이네. 메뉴 세 개에 콜라 두 개 시켰는데.
상관 상관없어. 일단 서비스가 좋은 데야.
음,
이거는 좋은 데야.
그냥 좋은데요?
어.
생각하고 말하라고, 씨.
리콤 다시 온다. 리콤. 쏨땀.
땅콩이랑 먹어야 맛있을걸.
음.
시큼해 좀.
얘가 팟타이.
기름지지 살짝.
여기서 이거를 먹어봐야 한국에서 태국 음식을 갔을 때 비교를 할 수 있지.
양이 되게 작아.
아, 얘가 나는 많다.
맛있지?
음. 살짝 그거다. 음? 어제 거기는 되게 간이 셌는데
좀 덜 시큼하다 여기.
응?
다른 데에서도 시켜 먹어보자. 왜냐면 내가 이때까지 먹은 데랑 좀 달라.
그러니까 뭐 많이 먹어봐야지 한번.
좀 덜 시큼하고 고수가 없어. 엄청 매울걸 저 고추?
그래서 많이 넣잖아.
진공청소기냐?
아침은 간단히 먹는 거야.
육수 흘려가면서.
아침을 많이 먹으면 안 돼.
미친놈이네 이거. 어, 이거 입 터졌는데? 고추 넣어 또. <laughs> 어, 진짜 잘 먹어.
딱 적당해. 삼백바, 삼백바.
태국에서 엄청 팔려 지금. 아니 어떻게 그걸 실수하지 내가? 미쳤나봐. 오케이. 하나 바나나 사고 하나 음료 사면 되지 않을까? 에이, 엄청 크다.
무서워, 니가 돼.
아 싫어.
그거 갖다 갖다.
아니야, 그냥 가. 달래 달래 달래. 빨리 줘.
응.
어, 줘야지. 오.
오야야야야, 어디까지 오냐, 어디까지 오냐.
뭐야, 사진 찍을 건 남겨놔.
야야야야야야, 잠깐만 타임, 잠깐 타임.
<laughs> 야, 얘랑 싸우냐?
야, 너 그만 먹어.
만지는 거 싫어해. 오, 신기하다. 오.
돈, 돈 받아. 저 돈 받아, 저, 저 돈 받는 거야. 커피야.
아메리카노 먹을 거지?
아니야. 시그니처. 뭔지 모르지만 시그니처. 얼마나 이거?
저기 아래 있자. 거기 왜 가?
응? 원래 사람이란 항상 길 끝까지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잠겨 있잖아.
경치, 경치 보러 오는 거지. 아우, 좋네.
애들이 있었으면 좋았겠지.
애들 있었으면 만약에 얘였잖아?
응.
바나나 열 통 샀다, 씨.
응, 한 열 통 샀겠지.
애들 있으면 또 사달라, 또 사달라.
생겼다.
일로 가지 말래. 찍어줘?
아니?
<laughs>
One hour.
One hour?
Oh, yes.
오징어야 위에. 이거 되게 특이하지. 가자. 뭐 먹는다 그랬지?
팔 번 먹어, 팔 번.
팔 번? 나는 small로 먹을래.
그래, small 하나 large 하나.
어, 오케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큐알로 하라.
큐알로 찍는 거야?
어, 딱 이백 바트네. 바뀌었어. 뭐야? 야, 미나리 향 확 난다. 고기 되게 부드럽다. 너무 많아. 이거 겁내 매울걸? 괜찮아? 순삭이네, 순삭이야. 라지도 순삭이네. 한식. 대박이다. 밥이었어. 우리 뭐 한 오 분 걸렸냐? 다 먹는데? 진짜 맛있다. 땀 저거 널브러지고 있어. 아우 찝찝해. 아 더러워.
어떻게 해? 벗어?
어, 아. 오. 엄청 시원해.
<laughs> 놔야지. 오, 오, 버텼네? <laughs>